안녕하세요. 모로코 독거노인입니다. 오늘은 지금 김치가 떨어져서 김치라고 얘기하기는 좀 빈약하지만 나름 편하게 만들어 먹는 양배추 김치입니다. 자, 재료는 양파, 마늘, 고춧가루, 그리고 액젓, 그리고 절인 양배추. 양배추가 싸요. 배추가 좀 비쌉니다. 그래서 저는 배추보다 양배추를 선호를 해요. 그래서 양배추를 소금에 절인 다음에 그냥 대충 해먹는 김치지만은 그래도 나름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는 차이가 큽니다. 그리고 모로코에서는 물이 석회수가 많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조리하는 경우에는 거의 요 브리타 정수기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배추는 제가 일단 절여놨고, 그리고 지금 이 재료를 가지고 버무리기만 하면은 바로 먹어도 되고, 저는 좀 신 김치를 별로 안 좋아해서 조금 조금씩 그때그때 담궈서 먹습니다. 자, 그럼 요리? 김치를 <laughs> 담궈 볼까요? 어려운 거 없어요. 재료도 몇 개 안 들어가고. 고춧가루는 이게 고춧가루 이제 병으로 제가 따로 담아놨는데, 얘는 카사에 있는 중국 마트에서도 판매를 하고 아가디르에 계신 분이 고춧가루를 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구하기 힘든 고춧가루는 구하기 힘들지가 않으니까 간단하게 만들어 먹는 김치는 쓸만하고, 그리고 얘가 있으면은 아무래도 한국 사람 입맛에 맞는 요리가 가능하겠죠. 그리고 요 액젓인데 요것도 지금 중국 마트에서 사왔어요. 그래서 얘는 국산인 것 같더라고요. 중국말이 하나도 안 써 있는 거 보니까. 그리고 요게 없을 경우에는 까르푸나 마르장에 가면은 피시 소스나 오징어 그림 그려 있는 거, 그런 액젓 비스무리한 소스들이 팔아요. 그거를 가지고 요거 대용, 이 멸치 액젓 대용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마늘하고 양파를 그냥 잘게 썰어 가지고 그냥 갈아요. 저는 이렇게 어렵게 제가 전분 요리사도 아니고, 아이고 실수야. 깨져버렸네요.
자, 깨져가지고 다시 하나가 여유분이 더 있기 때문에, 자, 여기에 양파하고 마늘을 넣고 그냥 갈아요. 마늘, 양파 넣고 갈아서 절인 양배추하고 고춧가루, 멸치액젓 아니면 피시소스 넣고 섞으면 끝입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마늘, 양파를 갈아줍니다. 그 다음에는 비닐봉지를 준비를 하죠. 비닐봉지에 양배추 넣고 얘네들 넣고 섞고 난 다음에 그릇에 담아서 냉장고에 보관하면 끝입니다. 그냥 대충 계량 그런 거는 없어요. 마늘, 양파 갈은 거 넣고 여기에 액젓은 취향껏 넣는데 액젓을 제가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 가지고 많이 넣지는 않아요. 살짝 넣고, 그리고 고춧가루는 대충 넣고 흔들어서 색깔 본 다음에 조금 더 넣거나 많이 들어갔으면 어쩔 수 없죠. 매운맛으로 먹으면 되니까. 봉지에 넣고 흔들어서 양념이 골고루 섞이겠죠. 색깔 보니까 이 정도면은 고춧가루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색깔도 괜찮고 그래서 대충 먹죠 뭐. 그런 다음 용기에 담아서 냉장고에 보관하고 먹을 때마다 그냥 꺼내 먹으면 됩니다. 이제 냉장고에 보관을 하고 먹을 때마다 꺼내 먹으면 되고, 이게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또 밥을 먹을 때 차이가 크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조금씩 사다가 그때그때 담가 먹는데, 요번에는 좀 게을러 가지고 떨어진 지가 좀 한 2주 됐는데 오늘에야 담그네요. 감사합니다.